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턱관절 장애와 개방교합, 앞이 치아가 뜨는 경우 또는 뒤에 구치부가 뜨는 경우를 개방교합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떻게 저희들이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방교합은요, 이것이 갑자기 개방교합이 오는 경우하고 두 번째로 서서히 오는 경우가 있어요. 잘 구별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뜨는 경우는 사실은 어떤 외력이라든지 갑작스런 그 자세 불량에 의해 가지고 엇갈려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치열가 안 맞은 것을 갖다가 살짝 여기에 마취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경우 약만 넣어서 바로 제자리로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돌아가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MRI 사진 보더라도 물론 변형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갑자기 됐기 때문에 물렁뼈하고 맞물림하고 관절의 뼈의 상태를 안정시키는 게 별로 시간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안정만 되면은 저희들이 바로 아무리 open bite가 생겼더라도 돌아간 다음에 치열교정 치료라든지 아니면 원하면 또 보철 치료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생긴 게 아니고 서서히 여기에 변형성, 그러니까 Degenerative Joint Disease, 턱관절 장애가 변형성으로 오래된 경우, 퇴행성으로 오래된 경우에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MRI 상에서도 물렁뼈가 많이 파괴가 되어 있고요. 또 이 기본적으로 내시경상으로 보게 되면 정상적인 사람은 이렇게 깨끗한데요. 이렇게 변형성, degenerative joint disease, 퇴행성인 경우는 이렇게 많이 더러워요. 변형이 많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된 게 아니거든요. 이거를 정상으로 돌려놓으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수개월이 아니라 연 단위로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관절에 저번에 우리가 6차에서 말씀드린 것, 또 18차에서 말씀드린 것, 관절에 대한 그 splint 장치라든지 아니면 관절의 윤활제 내지는 히루안을 잘 써가지고 안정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치열 교정을 추천한다든지 아니면 보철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입안에 어떤 변형이 있어서 턱관절의 변형이 있어서 맞물림 이상이 된 경우에는 가능한 한 치료가 끝난 다음에 오랜 동안 기다린 후에 보철 치료, 치아를 씌운다든지 특히 구치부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됩니다. 씌운다든지 아니면 치열 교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다리지도 않고 갑자기 돌아왔다고 하게 되는 경우는 나중에 재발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교정이 한 2년 끝내는 게 4년, 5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개방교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